키오라고 함. 안녕하세요, 키오라고 합니다. 오늘은 윈드러너를 찍어볼 건데요. 자, 달리기 게임이죠. 아이고. 빨리 되라, 빨리 되라. 제발 빨리 됐으면 좋겠다. 빨리 되죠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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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, 빨리, 아, 빨리. 오, 빨리, 빨리. 2부 영상으로 제 돈 육성기 좀 해볼 거예요. 아니, 육성기가 아니라 2부 방송으로 일단은 재밌는 영상을 더 찍을 거기 때문에. 아, 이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바로 키오 유튜브 잘 봐주세요. 어디 보자. 왔다. 이제 왔네. 일단은 제가 챔피언십이랑 아카미언님 해야 됩니다. 챔피언십으로 계속 달릴 거예요. 몇 판 정도? 세 판? 두 판? 정도 계속 달릴 거라서 좀 괜찮아요. 저는 복귀한 유저이기 때문에 북한. 자, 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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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. 안돼, 황금을 못 밟았어. 안돼, 떡국 먹고 싶었는데. 떡국을 30개는 먹고 아이템 받으려고 했는데.
뭐야? 저 이걸 잘 못해요. 또 그래도 부족한 점이라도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엑스표! 죄송해요. 아, 어디다 정신을 집중한 거야 대체? 자, 이렇게 드래곤 빨리 없애죠. 야타 밀어나가야 돼 역시. 빨리 와. 저런 거 없어도 돼. 죄송해요. 아, 시급. 아, 배터리 없어. 잠시만요. 어디 좀 갔다 올게요.